안녕하세요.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자연식물식 두부, 부추, 쌈밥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 밥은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두부가 한 모 들어갔어요. 두부를 이렇게 후라이팬에 기름기 없이 물기만 빼서 이렇게 물기가 날아갈 정도로만 볶아서 부추 이렇게 잘게 썰어서 넣어가지고 볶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천일염 조금 넣고 깨소금만 넣습니다. 그리고 깻잎과 상추로 이렇게 제가 모양을 만들어서 쌈밥을 만들어 봤고요. <laughs> 그리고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만든 거를 가지고 왔고요. 이것을 저는 또 이렇게 한 번씩 해서 먹는데요. 이렇게 김 생김 있죠? 이렇게 생김을 싸서 그냥 구워서 같이 먹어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요즘 부추가 좀 싸고 건강에도 좋아서 이렇게 가끔 해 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조리 과정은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음료는 이렇게 녹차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진행해 볼게요. 먼저 하나 먹어볼게요. 조금 커요. <laughs> 이렇게.
여러분, 여기에 깻잎이 들어가서 되게 되게 향긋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속에 깻잎 들어가 있고요. 먹어볼게요. 여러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좀 속을 많이 넣었어요. 부추 향도 좋고요. 깻잎 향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요거 싸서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김이에요. 양이 좀 많아서 저는 이렇게 두부를 이렇게 좀 많이 하잖아요. 양이 많으면 다양하게 싸서 먹습니다. 근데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두부에도 기본적으로 간이 살짝 있기 때문에 많이 안 하셔도 그 두부 자체로도 되게 맛있거든요. 보기에도 되게 맛있어 보이죠? 쌈을 먹어볼게요. 오늘은 여기 속에다가 김도 넣고 싶었는데 김은 또 누글거리니까 제가 따로 먹은 거예요. 평상시에는 요거 두 장 넣고 깻잎 넣고 같이 싸 먹어요. 맛있어요.
상추가 예쁘게 자리를 못 잡아서 밑에 이렇게 틀의 도움을 좀 받아봤습니다. 되게 맛있어 보이죠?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먹어볼게요. 아이고.
여러분, 오늘 이렇게 두부, 부추, 쌈밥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양이 되게 두부 한 모에다가 부추도 한 반단 정도 했거든요. 되게 많은데 지금 배는 많이 안 부르거든요. 되게 맛있었고요. 소화도 되게 잘 돼요. 또 부추가 건강에 좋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푸짐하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